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you were meant to survive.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Just like a seed in a garden, you will grow to be tall. Staring out over miles of land without it, but wanting to build up walls. Lift me up in your branches, we can watch the sunrise. Just a couple of bruised up souls that believe that it was worth one more try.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까똑.
네, 안녕하세요. 일월 칠일 화요일 항셍 LIVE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장은 어, 삼 대 지수가 혼조세로 마감을 했죠. 나스닥은 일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해서 만 구천팔백육십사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 다우존스만 영 점 영육 퍼센트 약 하락했는데 보합입니다. 보합으로 마감을 했고, 어, 어제 장을 먼저 보면, 음, 자, 어제 장을 볼게요. 자, 여기서 본장이 시작하면서, 어, 쭉 올라갔다가 쭉 다시 빠졌다가 다시 어느 정도 회복한 지금 포지션이죠.
자, 어제 장 시작 전에 어, 조금 빠지면서 시작했어요. 빠지면서 시작하면서 하락분을 메꾸고 올라갔는데, 어제 장 초반에 트럼프가 어, 원래는 이제 보편 관세 쪽으로 있었죠. 한 십 퍼센트 정도 다 관세를 무는 걸로 발언을 했었는데, 이 부분이 어제 워싱턴 포스트에서 어, 선별 관세, 그러니까 중요 품목에 대해서만, 중요 품목에 대해서만 관세를 매긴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가 나오면서 상승했던 이 선별 관세 부분이 나오면서 대량 그 빅테크 기업, 우량주 기업 중심으로 상승을 이끌었어요. 반도체 중심이죠. 예, 상승을 이끌었다가 이 부분이 뭐 가짜뉴스다라고 트위터가 어, 그, 그 반박을 했죠. 반박을 하면서 이 부분에서 이제 꺾이면서 중간에 꺾이면서 이렇게 좀 빠졌어요. 빠지는 내용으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뭐 선별 관세를 하면 이제 기술주들이 엔비디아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제재가 어느 정도 약해지니까 아마 기대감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이 부분은 아니다 라고 반박을 하면서 빠졌던 걸로 보여요. 그리고 어제 뉴스 중에 어, 대만 기업이죠. 폭스콘 그 작년 사 분기 매출 실적 발표를 했어요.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죠. 예, 동기 대비, 전년 동기 대비 십오 퍼센트나 증가한 무려 이조, 이조 일천삼백억 달러의 매, 그 매출 기록을 하면서, 어, 반도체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도 제가 본장 라이브에서 반도체 중심으로 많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뭐 엔비디아 삼 퍼센트 올라가고요. 티에스엠씨 대, 대만 기업이죠. 예, 오 퍼센트, 에이에스엠엘 칠 퍼센트, 에이엠디, 암, 뭐, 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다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어제 나스닥 종목 중에 빅테크, 매그니피션트 세븐 종목 전부 다 상승을 했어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어제도 제가 언급해드렸지만 이게 마이크론이 무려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장을 좀 볼게요. 음, 항셍이 지금 빠지면서 시작을 하네요. 일단 시-, 시간에서는 지금 한 십 분 정도 남았는데, 예, 빠지면서 시작을 합니다.
자, 반도체 주가 좀 좋았기 때문에 아마 항셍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국내장을 보면 삼성전자가 지금 일 퍼센트 넘게 상승 중이죠. 삼성전자는 내일 실적 발표를 합니다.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올라가는 중이에요. 삼성전자는. 항셍이 뭐 이 정도는 빠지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이 정도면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오늘은 일정 부분 상승을 하지 않을까. 여기서 더 빠지진 않을 것 같고요. 어쨌든 어제 트럼프 관세 노이즈 때문에 어, 이 부분이 좀 아무리 반박을 해도 이게 정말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뭐 요런 게 있죠. 트럼프 제가 어제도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언급은 드리는데, 한다고 했다가 안 하고 안 하기로 안 할 것 같은 거를 하고 뭐 요런 부분이 있어서 이게 주가가 일단 그 실질적으로 관세가 얼마를 매길지 확정이 될 때까지는 불확실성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어, 지켜봐야 돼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 뭐 이슈, 조그만 이슈 하나하나에 대해서 어, 주가가 굉장히 크게 지금 반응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제부터 실질적으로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요런 뭐 트럼프 관세 노이즈 뭐 재확산이 되겠죠. 그래서 최근에 뭐 반등이 많이 그 빅테크 중심으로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뭐 차익 실현 물량도 나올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숨 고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제 어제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에이아이 모멘텀이 아직은 이제 유효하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계속 상승을 할 거로 예상은 합니다. 자, 팔 분가량 남았고요. 어, 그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어제도 제가 스위칭을 잡으면서 수익이 났죠? 수익이 났습니다. 어제도. 자, 오늘도 수익으로 좀 마감을 하고 싶네요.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항셍 매매는 항셍 매매가 됐던 나스닥 매매가 됐던 저는 이제 제 방향성만 좀 공유를 드리는 거고요. 리딩하는 게 아닙니다. 따라오실 필요는 없어요.
투자는 본인이 하는 겁니다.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어제 같은 경우죠. 제가 매수, 매수 포지션 잡았다가 육십 선 깨고 내려가니까 매도 포지션 잡고 만회했죠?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 아무래도 방송 보시는 분들은 시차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 감안해서 보셔야 됩니다. 예, 전반적으로 봤을 땐, 어, 나스닥을 한번 볼까요? 나스닥. 자, 어제 본장 시작한 시점이 여, 이쯤 되는데 거기에 지금 머물러 있네요. 상승분을 반납을 하고 어느 정도 올라온 거예요. 약상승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잠시 후에 그 씨이에스에서 젠슨황 기조연설이 있죠? 네, 그 부분 기대감으로 어느 일정 부분 올라온 부분인데 거기서 또 좋은 내용이 나오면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매수 포지션을 잡는 걸로 일단은 볼게요. 지금 하락이, 하락분이 항셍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어제 지표 중에 저희가 장 시작하고 십오 분 후에 어, 서비스 구매자 관리 지수 나왔죠? 네, 양호하게 나오면서 주가에 큰 영향은 미치지 않으면서 상방 흐름을 계속 지속시켜줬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제가 여기 정리는 좀 해놨어요. 어제 장 관전 포인트는 트럼프 관세 요 부분이었습니다. 요 부분 때문에 올렸다 빠지, 빠진 모양이에요. 올렸다 빠진 모양. 하지만 많이 빠지지는 않았고 일정 부분 올려놓은 느낌입니다. 자, 장 오 분 남았죠. 자, 오늘은 구인이직 보고서가 있죠. 십일월 구인이직 보고서, 졸출 보고서 있습니다. 이 부분 보셔야 되고, 오늘부터 씨이에스 소비자 전자박람회 시작입니다.
자, 매매를 한번 집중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음. 지금은 육십 선 아래에 있죠. 육십 선 아래에 있습니다. 사 분 남았고요. 저는 아, 굉장히 좀 애매하긴 합니다. 항셍 같은 경우는 지금 자, 흐름 자체는 하락이에요. 흐름 자체는 하락인데 밀리는 그림인데, 자, 일단 저는 오늘 매수 포지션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크게 움직임이 없는 이상. 자, 기존에 가족방에 계시는 분들은 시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십구 분, 이십구 분 삼십 초 정도 돼서, 어, 방에다가 신호 포지션 공유를 올려드릴게요. 아무래도 오전 시간에 바쁘시면 방송을 못 보시기 때문에 뭐 포지션 공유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삼 분 남았고요. 이 분 남았죠? 이 분. 자, 오늘은 솔직히 제가 매수로, buy로, 제가 오늘은 사실은 좀 애매합니다. 이 자리가, 예, 오늘은 이렇게 흐를 것 같기도 하고, 흐름상 추세상은 하방이에요. 어, 하지만 본장 시작하고 일정 부분 오르면 일 계약 기준으로 저는 오늘 한 백 불 이상, 예, 오늘은 그렇게 큰 움직임은 나올 것 같지는 않아서 제 개인적인 판단이에요. 않아서 한 백 불 이상 수익이 나오면 바로 수익 보고 나갈 거고요. 좀 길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큰 움직임은 없을 것 같아서 오백 불까지는 아니고 제가 오백 불, 일 계약 기준으로 오백 불 정도 마이너스가 나면, 예, 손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시작 전에 좀 빠지는 느낌이라 올렸다 뺄 것 같기도 하고, 음. 자, 일단 저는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수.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오늘도 기분 좋게, 예, 오늘 화요일도 기분 좋게 수익으로. 자, 장 시작이죠. 저 매수 잡았습니다. 매수 포지션 들어갔어요. 백 불 수익 나오면 저는 청산을 하겠습니다. 짧게 볼게요. 이렇게 큰 움직임은 예상대로 없죠. 음, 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럼 저는 올려주고 빠질 것 같은데 그냥 빠지진 않을 거예요. 그냥 빠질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뭐 어쩔 수 없이 뭐 손실을 보죠. 저는. 음. 자, 한 번만 올려주세요. 자, 자, 백팔십칠 불. 자, 청했습니다. 자, 오늘 백팔십칠 불 수익 났습니다. 자, 일단 큰 움직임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올라가죠, 계속? 예, 올라갑니다. 오늘도 수익이에요. 예, 좋습니다. 뭐 혹시 따라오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요즘에 프리장에서는 나스닥이 빠지면 항셍이 어느 정도 상승하고 약간 디커플링 현상이 많이 나타나네요. 아, 많이 올라가네요. 예. 자, 오늘도 일 계약 기준으로 제가 이백 불 수익 났는데 수익 난 만큼 더 올라갔어요. 한 삼백 불에서 한 사백 불 따라오신 분들은 이렇게 수익이 지금 현재 났을 것 같네요. 음. 여기서 저는 청산을 했습니다. 계속 올라가네요. 예. 아, 좋네요, 항상. 항상 저는 청산하면 좀 더 올라가는, 요즘에 항상 그러네요. 뭐 손해본 느낌인데 저는 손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이백 불만 해도 오늘 백팔십칠 불이죠? 하나로 한 삼십만 원 정도 돼요.
네, 오늘 매매도 대성공입니다. 대성공으로 마무리했고요. 자, 오늘 본장은 어, 스케줄을 좀 볼게요. 자, 졸트 보고서가 나오죠? 졸트 보고서가 나오고, 어쨌든 씨이에스가 개최를 했기 때문에 어, 일단 기대감으로 계속 올라갈 것 같고요. 자, 오늘도 제가 나스닥 본장에서 다시 한번 수익도 나고 뭐 좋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 방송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